그림을 한 장 보시겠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아시겠죠? 어, 가끔 여행을 가다 보면 저 똑같진 않지만 이런 형태를 여러분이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미로입니다. 미로를 걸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미로를 걸으면서 뭘 느끼셨나요? 아우, 힘들어. 못 찾겠어. 어떻게 나가지? 제가 느낀 것은 문은 있다라는 겁니다. 문은 있다. 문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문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문이 없다는 편견을 지닌 사람은 갇힌 채로 평생을 살아갑니다. 지중해 깊은 바닷속 큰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에게조차도 문은 있었습니다. 하물며 땅에서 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찌 문이 없겠습니까? 깜깜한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 직전까지 갔을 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특별 기도회를 했고 하나님은 그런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여러분, 누구나 넘어질 수 있고 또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시간은 이제 내가 비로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물고기 뱃속에서는 아무것도 활동할 수 없지만 거기서 문이 열렸을 때에 이제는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 활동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을 허비하면 돈도 건강도 인격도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기회의 시간을 허비하면 영혼이 손해를 봅니다. 영혼이 손해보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손해보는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특별히 우리의 영혼이 손해보는 그런 인생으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절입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도망가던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여 붙잡으시고 깨닫게 하는 그 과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기회를 주셨는데, 그때 주신 말씀이 요나서 일 장 이 절의 첫 번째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세상에는 수사가 답보 상태에 놓인 채로 오랫동안 해결이 되지 않는 미제 사건들이 있습니다. 뭐 다섯 아이의 실종되었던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개구리 소년 사건들처럼 말입니다. 경찰과 검찰의 뛰어난 수사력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추적하여 잡을 수 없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조사와 추적에는 실수가 없으시고 반드시 찾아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조사하면 다 드러납니다. 요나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람을 조사하고 추적하여 반드시 찾아, 찾아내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시는데, 반드시 이루시는데 자신이 지목한 사람을 사용하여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요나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하면, 도피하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추적하고 붙잡아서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는 그 과정이 본인에게 아주 힘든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는 불순종하다가 지중해 바다에 던져진 그 과정이 매우 매우 힘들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요나서 이 장에 보면 오 절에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렀다고 했습니다. 바닷물이 나를 덮어 죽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육 절에 보면 내가 저 지중해 바다 깊은 바닷속 산의 밑까지 내려갔다고 했고 영혼이 감옥에 갇힌 듯 했다고 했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갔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물을 마셨으며 이제는 죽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요나에게 이런 힘든 과정이 왜 생겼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요나를 붙잡으시는 과정에서 발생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자신의 삶을 간증으로 삼아 말씀합니다. 물론 모든 간증이 다 자신의 불순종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역사로 생긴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간증할 내용이 있다는 것은 귀한 일이지요. 하지만 간증할 내용을 얻기 위해서 과거에 불행했던 사건을 다시 겪고 싶으냐고 물으면 모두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것입니다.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고 말입니다. 어떤 분이 아주 큰 대형 사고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이 다쳤는데 신체의 일부분까지 죽음 직전까지 그렇게 다녀왔는데 정말 어려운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기회가 되어져서 자신이 겪은 일들을 간증할 수 있는 기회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그 간증을 하고 나오는데 간증을 들었던 분이 한 분 말씀합니다. 은혜를 많이 받아 부럽습니다.
그때 이 간증자가 말하기를, 부러우시면 당신도 나처럼 대형 교통사고를 한번 겪어보시겠습니까? 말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하고 혼잣말로 속으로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이루실 때에 반드시 이루시는데 그 계획을 이루실 때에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심지어 도망가는 사람을 붙잡아서라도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이것을 우리의 입장에서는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사명이라는 단어는 본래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에 근거한다면 예수님은 적어도 적어도 열두 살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인식하시고 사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초등학교 학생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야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부모들이 잃어버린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을 때에 부모를 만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죠. 그 후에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습니다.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보내주셨던 그 목적에 따라 사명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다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은 여러 가지 사항들 중에 내 마음대로 하나 골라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사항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필수 사항입니다. 따라서 사명을 받은 사람이 실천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말씀대로 일어나 행하는 것입니다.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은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사를 중심으로 보면 일어나 가서 선포하라. 이에 대해 삼 절에 보면 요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서 가니라. 그리고 사 절에 보면 외쳤다, 즉 선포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을 받은 사람은 말씀대로 일어나 행해야 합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근거하면 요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나라의 여로보암 이 세가 왕이었던 이었던 때에 활동했습니다. 이 당시 앗수르의 왕은 단 삼 세였는데 비교적 나약한 왕으로 역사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요나서의 말씀이 기록될 당시 그 앗수르는 제국주의를 펼쳐가면서 주변국들을 긴장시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는 오랜 세월 매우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주변의 나라들을 약탈하고 정복하고 억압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놀드 브렉만이라는 사람이 쓴 니네베 발굴기, 성경의 용어로 말하면 니느웨 발굴기라는 책에 보면 앗수르 왕들의 어록들을 볼 수 있는데, 왕들이 스스로, 앗수르의 왕들이 스스로 아주 자신을 아주 잔인한 존재로 표현을 했습니다. 특히 앗수르 바니팔이라는 왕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일컬어서 들판을 피로 가득 채우는 무시무시한 허리케인, 태풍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앗수르인들은 매우 잔인했습니다. 약소국을 침공하여서 재산을, 재산을 약탈하고 젊은이들을 포로로 잡아갈 때는 심지어 코를 꿰어서 잡아가고, 반항하는 자는 산채로 사막에 온몸을 묻어버리고 얼굴만 내놓은 채 햇빛에 태워 죽게 만들었습니다. 조병호 님이 쓴 성경과 오대 제국이라는 책에서 소개한 바에 따르면은 앗수르 왕의 어느 기념비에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나는 삼천 명의 포로들을 불에 태워 죽였다. 나는 한 명의 포로도 남겨두지 않았다. 나는 그들의 손과 발을 자르고 코와 귀를 베어내기도 하였다. 수많은 병졸들의 눈을 도려내기도 하였으며 처녀들을 통째로 굽기도 하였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앗수르의 사람들은 포악하고 잔인했습니다. 더하여 거기에 그들은 아주 매우 다양한 신들을 섬겼습니다. 최고신인 마르둑과 또한 지혜의 신인 담키나와 달신인 신이나 태양신인 샤마시나 전쟁과 풍요의 여신인 이슈타르나 아주 다양한 신들을 섬겼습니다. 가히 우상의 나라라고 할 정도로 우상들을 많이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니느웨는 그런 우상 박물관 도시와 같았습니다. 그러기에 요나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이것을 다 함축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된 악한 백성들이 사는 곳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된 도시였어요. 그러므로 이 니느웨는 쉽게 누군가가 가서 말 걸기도 어렵고 쉽게 돌이키지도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대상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사는 니느웨 성을 돌아다니면서 사십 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가 망할 것이라고 외쳤으니, 망한다고 하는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전도하다가 언제 맞아 죽을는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런 행동은 마치 호랑이 굴에 들어갈 정도가 아니라 호랑이 입속에 자기 머리를 통째로 집어넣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일어나 말씀대로 가서 외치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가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에 따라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붙잡고 제각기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을 해야 합니다. 어제 토요일 오후에 신앙 강좌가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경청을 했습니다. 어제 강의의 요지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이제는 기독교가 서서히 과거와의 영광과는 달리 주류에서 비주류로, 다수에서 소수로 전락하고 있는 시대 가운데 우리들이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으로부터 환영보다는 차가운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야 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앞으로도 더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성도는 소수로 살아갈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소수로 살면 어디나 사실 위축될 수 있습니다. 다수가 겁이 날 수가 있죠. 여러분, 세상이 무섭습니까? 세상이 무서운 것은 내가 소수편에 속했기 때문이 아니고 내게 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절대적인 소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다가 갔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니느웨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십이만여 명이라고 사 장에서 말씀했는데 반면에 요나는 한 사람입니다. 절대적 소수입니다. 하지만 그 절대적 소수편에 있었지만 요나는 말씀대로 일어나 외쳤습니다. 행했습니다. 자동차에는 기름이 거의 떨어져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빨간 신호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지체하지 말고 빨리 주유소를 찾아가서 기름을 다시 채워야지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잠시 좀 더 가다 보면 멈춰 서버리게 됩니다. 이처럼 말씀대로 일어나려고 하는데 아, 세상이 너무 무섭다는 느낌이 들고 눈치 볼 것이 너무 많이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소수에 속했기 때문이 아니고 영혼에 빨간 신호가 들어온 것이므로 신속하게 은혜를 채울 수 있는 곳으로, 은혜를 채울 수 있는 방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영혼에 빨간 신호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채우지 않으면 영적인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적어도 그렇게 되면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행동할 수 없는 식물인간이 되고 맙니다.
사명에 따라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해야 되는데 그 사실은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럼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은혜 받은 것이 사명입니다. 요나가 지중해 깊은 바다 속에 있다가 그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밖으로 나온 것이 은혜요, 그 은혜 받은 것이 곧 사명입니다. 바울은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그 은혜를 사명으로 여겨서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께서 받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 받은 것에 대해서 아, 기쁘다, 감사하다, 그것으로 끝내지 말고 더하여 사명으로 받아들여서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에게는 주신 직분이 하나님께서 다시 주신 기회, 은혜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사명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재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상처받아 힘들었는데 사람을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렇다면 그것이 은혜요, 그것이 곧 사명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새로운 사업의 시작이, 어떤 분에게는 질병에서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사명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이 성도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다시 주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사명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깊은 고난과 상처와 어려움과 역경과 슬픔을 겪었는데 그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어요. 그렇다면 그것 또한 사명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는 다를 수 있지만 동일한 것은 다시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기회의 그 시간, 은혜의 시간을 사명을 감당할 시간으로 인식하고 말씀대로 일어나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기회를 주셨다는 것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사명으로 여기고 말씀대로 일어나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을 보면서 이해가 처음에 잘 되지 않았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싫다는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여 붙잡아 와서 다시 사명을 주셨느냐라는 겁니다. 난 싫어요 하고 도망갔던 요나인데 왜 하필이면 요나였을까요? 니느웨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꼭 요나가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도망가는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여 붙잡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지고 다시 니느웨로 보내셨을까? 그게 처음에 참 궁금했어요. 궁금해서 생각하고 읽고 생각하고 읽고 하는 중에 깨달은 것은 이겁니다. 그래, 하나님의 계획에 니느웨의 구원은 요나의 몫이었구나. 하나님의 계획에 니느웨는 요나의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의 구원을 위하여, 무언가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꼭 요, 요 나를 보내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계획 중에 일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다른 사람을 시켜도 될 텐데 꼭 나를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게 복음을 전해야 할 몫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해야 할 몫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전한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신 나의 니느웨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내가 책임져야 할 영혼이요 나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교사가 되어 해외로 나가는 것도 귀한 일이고, 그렇게 선교사로 파송된 분을 위하여 물질로 기도로 후원하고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귀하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내가 책임져야 할 영혼, 나의 몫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내 손이 뻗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손이 뻗칠 수 있는 지역과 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지역이 바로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나의 선교지입니다. 먼저 해외까지 나가지 않더라도 내 손이 뻗치고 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곳이 나의 선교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선교지를 둘러보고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내 자신의 전도를 통해 한 사람이라도 천국에 가는 사람이 생겨난다면 우리의 삶은 영원한 천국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이 계획을 이루실 때에 사람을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몫을 주십니다. 두 번째로, 손해보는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은 자신의 그 계획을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때에 사람이 말씀대로 일어나 먼저 움직일 때만 하나님께서도 움직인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기 전까지는 니느웨를 아꼈음에도 불구하고 바라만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하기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께서도 일어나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결과 오 절과 육 절과 같은 니느웨의 대회개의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높은 자 낮은 자 막론하고 심지어 니느웨 왕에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며 불편한 그런 옷을 입으면서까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현상을 두고서 아마도 아마도 요나가 니느웨의 말씀을 전할 때에 큰 일식이 일어날 때였거나 아니면은 전국적인 어떤 지진이나 어떤 전국적인 기근이나 홍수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서 요나의 말을 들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합리적인 그런 나름대로의 생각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말씀들은 성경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단지 요나가 외쳤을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이 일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했던 요나조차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계획하시고 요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셨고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하기만을 기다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를 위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참으로 일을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교회 안에서, 내가 먼저 가정 속에서, 나의 일터에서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은 사람이 먼저 움직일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도 움직이신다라는 말입니다. 혹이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바라만 보고 계시는 것으로 만족하십니까? 혹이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그냥 아끼시며 바라만 보시는 것으로 만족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셔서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삶에서 움직여 활동하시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우리가 움직여야 합니다. 말씀대로 일어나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일어나 움직일 때에 하나님께서도 움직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실 회복을 기대하고, 올해의 주제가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이잖아요. 회복시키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마음에 바랄 뿐만 아니라 이 회복을 기대하고 우리가 먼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하십시다. 우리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하는 그 모습을 보실 때에 하나님께서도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은 항상 있습니다. 미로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문이 있습니다. 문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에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문이 보일 것이고 문이 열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의 시간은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기회의 시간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허비하면 때로는 돈도 건강도 인격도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영혼이 손해를 봅니다. 우리의 영혼이 손해보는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걸 믿는다면 도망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도망가봐야 하나님 손바닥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망가는 사람을 끝까지 추적하여 붙잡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이루실 때에 자신이 지목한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목하여 사명을 주시는데 그 사명을 주실 때는 항상 먼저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기뻐하지만 마시고 감사하지만 마시고, 그것도 귀한 것이지만 말씀대로 일어나 은혜 받은 것을 사용하여 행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받은 것은 사명을 받은 것이요, 그 사명은 우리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요 나, 요 나의 나를 통하여 나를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 넘기려고 하지 마시고 내 몫의 사명을 말씀대로 일어나 감당하십시다. 또한 손해를 보지 않는 인생이 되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때에, 사람이 말씀대로 일어나 먼저 움직일 때에 하나님께서도 움직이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 그것은 사람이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실 이 한 해에 이루실 그 회복을 우리가 기대하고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나 먼저 일어나 행동하십시다. 우리가 말씀대로 일어나 행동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활동하시고 움직이시는 그 결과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